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트입니다. 오늘은 한번 작업 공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작업을 하는 곳인데요. 이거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이거. 네, 제가 또보 포즈 맞추기 위해 썼던 캡틴 블루 인형이고요. 여긴 제 도구함입니다. 그리고 이 제 이름표고요, 여기. 네. 그리고 여기 제 폴더인데요. 여기 열어보면 왜 안 열려요? 왜 안 열리지? 안 열려요. 열렸네요. 여기 유튜브 자주 방문하는 사이트 있고요. 여기 기획안 방송 그리고 스케줄과 일기장 있습니다. 제가 이 휴대폰으로 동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여기 이곳에서 제가 동영상을 찍고 그리고 저기 방이 하나 있는데 거기 장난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제가 무슨 작업을 하냐면요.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건 X 해주고 제 채널 들어간 다음에 제가 동영상을 올리고 무슨 작업을 하냐면요. 이제 이게 최신으로 올린 동영상이죠. 여기서 제가 이렇게 올린 영상이죠. 얘가 얘고요. 여기 동영상에서 무슨 작업을 하냐면 여기 들어간 다음에 이 연필을 누르고 동영상을 누르면 여기 오디오 들어가서 이렇게 배경음악을 이렇게 넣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재생 목록에다가 이렇게 추가시킵니다. 재생 목록. 네, 재생 목록에다가 이렇게 추가시키는 일을 하고요. 그리고 또 제가 제작자 스튜디오에 분석에 좀 많이 가보는데요. 분석. 네, 분석. 네, 이렇게 하고요. 무료 공유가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채널이 희번님, 그리고 이분, 바이올렛님, 하하키즈토이님, 또 본 영시토이, 예. 아무래도 여기가 거긴데. 헬로카봇하고 터닝메이커라는 데가 있죠. 그리고 같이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네, 네모 그렇고요. 제가 여기서 그러니까 동영상을 찍고 올린 다음에 이게 여기 올려지면 동영상에 들어가서 제 채널 구독 정보에 들어가 버렸죠? 네, 내 채널. 네, 제 채널에 들어간 다음에 동영상 찍고 연필 버튼을 눌러서 오디오를 추가시키거나 네, 그 재생 목록에 추가시키기도 합니다. 그럼 이상 나이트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